얘가 죽어 있잖아요. 밀리니까 머리 고정하라. 머리 고정하면 스웨이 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어? 왼쪽이 따라오네? 팔은 엄청 편하네? 여기서 위에서 아래로 둥둥 떨어뜨리기가 너무 편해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백현범 프로입니다. 골프라는 스포츠를 접하면 딱 처음에 드는 생각이 뭐예요? 골프는 제자리 회전 운동이다 라고 알고 생각하고 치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막상 우리가 이제 골프를 딱 치면 너무 흔들리고 이렇게 많이 움직이잖아요. 제자리 회전이 안 돼요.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정확하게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몸을 반을 딱 나눠서 오른쪽을 열고 닫고 하는 거예요. 이제 조심해야 될 거, 오른쪽을 열고 쳤더니 어 그래, 공은 잘 맞는데 첫 번째 공도 그렇고 두 번째 공도 그렇고 훅이 많이 나고요. 그리고 백스윙 보셨을 때 어땠어요? 안쪽으로 쳐졌죠. 이 부분을 조심해야 돼요. 자, 백스윙을 약간 대각선으로 오른쪽 어깨에 이렇게 걸쳐 매시고요. 오른쪽 어깨로 열어요. 그 다음 여기서 팔을 쭉 들어요. 일 번 열고 이 번. 네, 일 번 열었어요. 이 번. 일로 가면 이상하죠? 일 번 오른쪽 어깨 열고 위로. 그 다음 공을 한번 쳐보고. 그래서 아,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일 번 하고 자, 열었어요. 여기서 아, 손을 좀 위로 드네. 어, 좀 뭔가 멀리 가네. 이런 이미지를 좀 부각시키고 열면서 아까의 그 손팔의 움직임을 위로 넣어주고 치면 딱 떨어지는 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연습법은 어, 너무 연습하다가 머릿속이 복잡하고 그냥 공이 잘 안 맞을 때 한 번씩 좀 꺼내서 하면 또 좋은 연습법입니다. 왼쪽 어깨를 넣으려 하지 말고 오른쪽을 여니까 어, 왼쪽이 따라오네. 팔은 엄청 편하네. 여기서 위아래 작업이에요. 골프는 이겁니다. 너무 편하네요. 팔을 가장 잘 쓸 수 있는 자세가 뭐냐면요, 고릴라 자세입니다. 고릴라 자세. 완전히 툭 내려와 있죠. 여기서는 뭐 팔이 엄청 편하네요. 막 내 팔이 이렇게 묵직했어? 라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배치기 하니까 팔을 못 쓰는 거예요. 이 묵직한 팔을 자꾸 잡아채죠. 그러니까 맨날 프로님들이 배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면서 움직이니까 팔이 너무 편안하다. 오른쪽 어깨를 열어주고 왼쪽이 따라왔죠. 열어주는데 이러고만 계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되게 이쪽이 제껴지면서 아픕니다. 쭉 스트레칭 하듯이 하면 벌써 따라왔죠. 팔은 위아래. 이상하죠? 저도 힘도 많이 들어옵니다.
위에서 아래로 둥둥 떨어뜨리기가 너무 편해지는 거예요. 딱 들고 잡고 떨어뜨리고, 딱 들쳐매고 오른쪽 어깨 손 위로 무게 퉁, 이거예요. 이거 들쳐매고 오른쪽 어깨 위로 퉁, 한 퉁퉁 이제 빡빡 이게 아니죠. 명치를 중심으로 회전이 정말 잘 됩니다. 뭐 밀려나가는 게 없어요. 다 미는 건 왜 그래요? 헤드를 똑바로 빼고 왼쪽 어깨를 밀고 하니까 밀리는 거예요. 그거를 머리 고정해 보겠다고 이러면은 스웨이 되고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고정하라는 말을 너무나 싫어해요. 왜냐면 제가 그 고정하라는 것 때문에 너무나 많이 다쳤거든요. 특히 레슨할 때도 전 막 움직이라고 해요. 뭐 허용하세요. 뭐 쓰면 좀 어때요? 좀 움직이면 어때요? 이 몸이 편한데. 그러면서 이제 점점 불필요한 동작을 줄여나가는 거죠. 그래서 인위적으로 고정하면서 막 모양 만들지 말고요. 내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는 약간의 서짐은 허용하고요. 약간의 움직임은 허용하는 게 훨씬 더 몸에 힘을 빼고 공치기가 쉬워집니다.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골퍼분들이 사십 대에서 육십 대가 가장 많은 연령층이에요. 근데 뭔가 이렇게 다 고정해서 정말 로리 맥길로이나 막 여자 프로님들처럼 이렇게 고정하면서 몸에 탄력을 넣기란, 아, 그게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저희는 들쳐매고 힘 빼고 가장 내가 팔을 편하게 잘 쓸 수 있는 포지션에서 어깨 좀 열고 따라왔잖아요. 충분합니다. 들어요. 무게를 떨어뜨려요. 모든 클럽에 적용되고요. 열어요. 떨어뜨려요. 점점 속도 빠르게 열어요. 떨어뜨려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비거리를 내고 싶죠? 그러면 열어서 떨어뜨리면서 이 팔로우 스루를 빠르게 끊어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팔로우 스루를 끊어치려고 하면 몸을 많이 쓰는 것보다 이 양팔이 딱 주도적으로 움직일 거예요. 팔로우, 이 몸을 많이 쓰면 팔로우에서 못 끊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운동 능력까지 좋아지면서 이 샤프트의 탄성을 임팩트 순간에 탕 하고 풀어치는 기술 포인트가 또 한 단계 올라갈 겁니다. 헤드를 올리면서 오른팔 쭉 늘려서 잡아주고 오른쪽 점을 열고 닫고 열고 닫아주고 하면서 자신 있게 스윙하는데 떨어뜨리면서 가셔도 되고 혹은 자신 있게 뿌려치면서 가셔도 괜찮습니다. 어떤 방법을 쓰든 우리가 공을 칠 수 있는 옵션은 너무나 많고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자, 왼발을 딛고 올라가면서 칠 수도 있고요. 오른발을 딛고 올라가면서 역으로 피벗 되면서 칠 수도 있고요. 손가락으로 헤드를 튕겨주면서 칠 수도 있고요. 정말 뭐 하라 그러면은 계속 뭐 지금처럼 오른쪽 어깨를 열어주고 칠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거는 다 제 자리에서 이 모든 것들이 짧은 순간 안에 일어나고 있다. 나한테 맞는 걸 계속 찾아가는 거예요, 옵션을. 그래서 나가 뭐가 편하냐 찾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너는 프로니까 되는 거 아니냐, 너는 잘 치니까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 해보세요. 고정관념을 딱 씌워놓고 뭔가 연습하지 마시고요. 이 2초도 안 되는 짧은 시간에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 게 편한지도 고려해 봐야 돼요. 창의력을 높이고 고정관념을 깨고 그 이상의 기술 포인트를 자꾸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비거리를 낼 때는 아래에서 위로 up and down 하면서 이제 다시 올라가는 거고요. 방향성이나 일관성을 잡을 때는 저희는 왼쪽에 축을 두고 up이 없어요. 그냥 거의 제로에 가깝게 움직이면서도 칩니다. 그래서 비거리가 좀 부족한 분들은 약간 좀 서지고 내려오고 이런 부분을 허용시키고, 방향을 잡고 싶은 분들은 왼쪽에 축을 두고 body turn의 움직임 확실히 걸어서 차분하게 치시고, 그러니까 옵션을 걸어둬요. 계속 옵션이 되게 많아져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래서 정말 핵심적으로 하고 싶은 말 뭐냐, 왼쪽 어깨만 주구장창 넣으려고 하지 마라. 오른쪽 어깨도 우리 거잖아요. 내 거잖아요. 양쪽 어깨가 하나잖아요. 어떻게 보면 오른쪽을 열어요. 왼쪽이 따라와요. 오른쪽보다 왼쪽만 신경 쓰시니까 얘가 죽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밀리고, 밀리니까 머리 고정하라 하고, 머리 고정하면 스웨이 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전환시키는 영상입니다. 모든 골퍼분들이 모든 클럽에 적용시킬 수 있어야 돼요. 적용이 됩니다. 해보세요. 오른쪽으로 오늘부터 열어주고 닫아주면서 이 클럽의 무게도 느껴보고 던져도 보고 눌러도 쳐보고 공 칠 수 있는 옵션을 풍부하게 만드는 골퍼로 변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